합성함수 그래프 그리기 가장 쉽게 그리는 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정말 잘 보셔야 돼요. 이 문제가 내신 문제에 나오게 되면 정말 어렵게 풀 수도 있고 가장 쉽게 넘겨서 아주 빠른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자, 이 문제 처음에 이해하기가 쉽지 않으니 잘 보도록 하세요. 하지만 한번 이해하면 그리 어렵지는 않은 문제랍니다. 자, 잘 보실까요? 자, y는 f 합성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라. 자, f 함수, f 함수, 함수가 바로 옆에 이제 주어졌는데 이걸 두 번 합성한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보통은 범위를 나눠서 각각의 식을 써주고 그때의 그래프를 각각각 다시 구하는데, 자, 우리는 그 방법이 아닌 그래프의 합성 원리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릴 것입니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함수 두 개를 합성시키라고 나오면 일단 두 함수를 먼저 그려줍니다. 보세요. F 합성 에프엑스죠. 자, 두 함수를 그려, 그려봅니다. 똑같은 함수라도 그냥 따로따로 그릴게요. 이에서 그래프가 바뀌죠. F 함수는. 자, 이쪽 함수도 한 번 더 그려주면 이에서 이에서 그래프가 바뀌는 이런 함수가 돼요. 자, 사에서 꺾이고. 자, 이런 함수가 되는데 합성을 했다는 얘기는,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은 합성의 원리를 잘 아셔야 돼요. 자, x의 값을 첫 번째 바로 옆에 있는 식에 넣었더니 그 나온 y 값을 가지고 다시 뒤에 있는 식의 x 값으로 적용시켜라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가장 먼저 보아야 되는 건, 자, 아이쿠. 자, 먼저 보아야 되는 건 첫 번째 함수를 볼 거예요. 첫 번째 함수에서 x를 넣을 건데 첫 번째 함수 x의 변화를 보니 영부터 사까지 해서 영에서 이까지는 증가함수, 이에서 사까지는 감소함수로 그래프의 방향과 모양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이 그래프는 영부터 사까지 하나의 일정한 함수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어디에서 나와야 되냐 하면, 자, 영부터 이까지와 이부터 사까지로 나누어 줘야 돼요. 자, 첫 번째 이 가장 오른쪽 그래프를 먼저 볼 것입니다. 자, 오른쪽 그래프는 다시 한번 영부터 이까지가 하나의 함수, 또 하나 이에서 사까지가 또 하나의 함수. 즉, 새로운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첫 번째 함수의 x값을 기준으로 바뀌는 부분의 대해서 영부터 이까지, 이부터 사까지로 이렇게 나눠줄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자, 이제부터 보세요. 그러면 첫 번째 함수에 영에서부터 이까지의 y 값의 변화가 이 뒤에 있는 x 값의 변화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여기 첫 번째 있는 함수의 y 값의 변화를 볼게요. x에 영을 넣었을 때부터 이를 넣었을 때까지의 y의 변화는 영부터 사까지 쭉 이렇게 일정하게 들어갑니다. 이것이 뒤에 있는 f에 x로 적용이 되겠죠. 자, x에 영부터 사까지 넣은 거나 같은 결과가 됩니다. 영부터 사까지 넣으면 아, 함수값은 영에서 시작해서 중간에 한번 사에서 꼭지점을 찍고 영까지 다시 내려옵니다. 즉, 이 그래프가, 이 산의 그래프가 영에서 이 사이, 우리 지금 영에서 이 사이를 설정해서 들어가는 거니까 영에서 이 사이에 요 산 그래프가 하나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산 그래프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만나는 값은 사. 그리고 그럼 어디에서 끊, 끊길까요? 영에서 이의 가운데점. 왜냐하면 가운데서 끊겼기 때문에. 따라서 일에서 끊게 있죠. 자, 이번엔 이에서 사 사이의 그래프를 볼게요. 이에서 사 사이의 그래프. 자, 이것은 초록색으로 표현해 볼까요? 자, 이에서 사 사이는, 자, 이부터 사 사이, x가 이에서 사로 움직일 때는 그때 y 값이, 그때 y의 변화가 뒤에 있는 f의 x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Y의 변화는 이일 때 사에서부터 사일 때 영까지 움직여요. 다시 사에서 영까지 움직여요. 사에서 영까지 움직이는 것을 뒤에 있는, 자, 여기 그 뒤에 있는 f 함수에 적용을 시킬 거예요. X가 사에서 영까지, 즉 x는 사부터 영까지를 순서대로 넣게 되는 거예요. 즉 사일 때는 영에서 시작해서 쭉 올라가서 다시 영으로 떨어지는, 바로 그럼 이 그래프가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자, 어디서 출발했어요? 영에서 출발해서 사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영으로 떨어지는, 다시 영에서 시작해서 사까지 올라갔다가 영으로 떨어지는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 자, 헷갈리나요? 자, 여기에서의 x는, x는 이에서 사 방향으로 움직였고 그 대응된 y 값이 사에서 영으로, 즉 우리는 여기 합성된 그래프를 그릴 때는 항상 이 방향으로 움직여줘야 돼요. 이에서 사 방향으로. 그때 대, 변하는 함수값이 영부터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영부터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이 그래프가 됩니다. 따라서 이게 바로 F 합성 F 그래프입니다. 잘 보셨나요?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산이 두 개 생기는 그래프가 되겠죠. 자, 다음 문제에서 한 번 더 보세요.
영부터 이 사이에서 정의된 에프엑스 함수와 지엑스의 그래프가 아래 그림과 같다. 이번엔 서로 다른 두 개의 그래프를 줬죠. 자, 합성함수 F 합성 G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자. 자, F 합성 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리자. 자, 여러분이 볼 땐 가장 먼저 누구 먼저? 지엑스를 먼저 보아라. 그럼 지엑스의 그래프를 먼저 보고 이때 x값을 넣을 건데 x값에 따라서 영에서 일, 이까지 움직일 수 있어요. 즉, 그것을 좌표 평면에 일단 x좌표에 표현을 해줄게요. 영, 이까지 움직일 수 있는데 지엑스 함수를 보았더니 영부터 일까지는 증가하는 증가함수였다가 일부터 이까지는 떨어지는 감소함수, 두 그래프의 식이 다른 함수가 돼요. 따라서 x값은 영부터 일까지, 일부터 이까지라고 두 구역으로 나눠줘야 됩니다. 지엑스의 변화를 보고 그 구역을 나눠줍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일단 구역을 나누고 시작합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구역을 나눴으니 잠깐 여기는 다시 한번 지워주고, 자, 지엑스를 기준으로 구역을 나눴습니다. 자, 구역 나눴고 이제 x가 영부터 일까지가 하나의 함수라고 얘기했어요. 영부터 일 사이에 들어갈 함수를 그릴 거예요. 영부터 일, x를 영에서 일 사이에 넣었을 때 나오는 함수값이 바로 f의 x값입니다. 즉 우리는 g의 함수값의 변화를 보아야 되겠죠? 영부터 일까지 함수값의 변화는 영에서 이로 변하게 됩니다. 이것을 f의 x의 자리에 적용을 시키면 영에서 이로, 자, 영에서 x가 이로 변할 때 그럼 f의 함수는 이에서 쭉 떨어졌다가 영을 치고 다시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될 거예요. 즉 다시 이에서 쭉 치고 내려왔다가 여기에서 영을 치고 다시 올라가는, 그래서 일에서 다시 이렇게 올라와서 V가 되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중간에서 요 중간, 중간 지점에서 꺾였기 때문에 여기도 중간 지점에서 꺾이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이번엔 일에서 이 구간을 봅시다. 일에서 이 구간을 볼 거예요. 자, 우리는 다시 x에, g의 x에 일에서 이 구간, 일부터 이 사이를 넣을 건데 다시 일부터 이 사이로 넣는 거예요. 일에서 이의 방향으로 그때의 함수값의 변화를 보자고 했죠. 함수값의 변화는 이에서 영으로, 이에서 영으로 변하는 함수값을 f의 x의 변화로 봅니다.
f의 x의 변화로 이에서 영으로 이렇게 변한다는 얘기예요. 즉 함수값의 변화를 보면 이에서 시작해서 영으로 떨어뜨리고 다시 위로, 다시 이에서 떨어뜨리고 다시 위로 이렇게 들어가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따라서 우리가 찾고 있는 함수는 바로 이 W 모양의 그래프, 바로 삼 번의 함수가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 서로 다른 그래프를 가지고 G 합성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을 볼 거예요. G 합성 에프엑스 그래프의 개형을 볼 거예요. 누구부터 본다고요? 에프엑스를 먼저 보기로 했어요. 에프엑스 그래프는 자, 이 밑에 잠깐 그려줄게요. 영부터 이분의 삼까지 그리고 이분의 삼부터 삼까지가 서로 다르게 변하는 나눠진 함수예요. 따라서 이 함수에 따라서 x값을 어떻게 영부터 이분의 삼까지 한번 나눠주고 이분의 삼부터 삼까지 나눠줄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이제 그럼 영에서부터 이분의 삼까지 가는 동안 그것을 합성시켰을 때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겠습니다. 에프엑스의 x가 영에서 이분의 삼까지 갈 때 에프엑스의 y값이, y값의 변화는 영에서 삼으로 변하고 그것이 바로 g의 x값이 되겠다. 즉 영에서 삼으로 변하는 g 함수에서의 x의 변화가 영에서 삼으로 그랬더니 자, 나오는 y값은 영에서 출발, 영에서 출발 이까지 올라갔다가 이에서 삼까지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 이까지 올라가는 이 지점이 바로 전체의 자, 삼 등분점 중에 제일 가까운 점이에요. 따라서 영에서 출발 이까지 올라가는 지점이 삼 등분점 중에 가장 가까운 점까지 이까지 올라갔다가 이에서 그럼 마지막 이분의 삼이 되는, 우리 이분의 삼까지를 찾기로 했기 때문에 이분의 삼이 되는 그 순간 함수값이 삼으로 이렇게 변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번엔 자, 이분의 삼에서 삼 사이로 변하는 그래프를 그릴게요. 이분의 삼에서 삼 사이로 변할 때 에프엑스의 x가 이분의 삼에서 삼 사이로 변할 때의 f의 함수값의 변화, 함수값의 변화는 삼에서 영으로 떨어뜨립니다. 삼에서 영으로 갑니다. 이것이 삼에서 영으로 가는 이 값이 g의 x의 변화가 돼요. 자, g의 x의 변화가 돼요. x의 변화가 삼에서 이렇게 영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삼을 먼저 넣어주고 삼일 때의 함수값을 넣어주고 그랬더니 삼이 됐죠? 그럼 이분의 삼에서 삼에서 출발, 삼에서 일까지의 함수값을 쭉 넣어주면 삼에서부터 쭉 떨어져서 이까지, 이까지 떨어지는데 그 이까지 떨어지는 시점은 전체 삼분의 일 지점의 뒷부분까지, 즉 삼분의 이까지는 이로 됐습니까? 그리고 이에서부터는 영으로, 이에서부터 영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따라서 우리가 찾는 함수는 일 번 이렇게 찾을 수 있겠죠. 자, 마지막 한 번 더. 에프엑스, 지엑스의 그래프가 다음과 그리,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G 합성 에프엑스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세요. 자, G 합성 에프엑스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누구 먼저? 에프엑스를 먼저 확인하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에프엑스 그래프를 확인해 보았더니 그래프가 일정한 그래프인가요? 아니죠. 어디에서 끊겼어요? 일에서 그래프가 바뀌었어요. 따라서 여러분은 좌표 평면을 그려줄 때 일에서 나눠줄 거예요. 그런데 이 그래프는 아까처럼 영에서 일 사이, 일에서 이 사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일을 기준으로 자, 일을 기준으로 왼쪽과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눠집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왼쪽과 일을 기준으로 일을 기준으로 왼쪽과 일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나눠서 보시면 돼요. 이해되셨어요? 자, 에프엑스 그래프가 범위가 주어져 있질 않기 때문에 그냥 연속된 그래프예요. 왼쪽과 오른쪽. 이해되셨죠? 자, 그럼 왼쪽부터 볼게요. 왼쪽부터 보면, 자, 그럼 지워주고 왼쪽부터 보면 x의 일의 왼쪽은 y의 변화를 볼 거예요. 자, x의 왼쪽, 이제 x가 어떻게 적용되는지는 확인이 되었고 이제 x의 변화를 봤다면 그때 f의 변화, 즉 함수값의 변화를 볼 거예요. 함수값의 변화를 보았더니 일일 때 일로 시작해서 계속 일의 값을 가지고 있어요. 계속 일, 즉 여기에 값은, y값은 항상 일이 된다는 얘기고 그걸 g의 x자리에 넣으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지일은 g함수의 일의 값은 아, 일이 되겠네요. 일일 때, 일일 때 일에서 시작해서 여기 포함되지 않았으니까 우리도 포함되지 않고 일일 때 나온 값이 일로 계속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이게 바로 일의 왼쪽 그래프. 자, 이번엔 자, 일의 오른쪽 그래프를 볼게요. 일의 오른쪽 그래프. 오른쪽 그래프는 다시 일의 오른쪽 그래프를 본다면 일의 오른쪽 그래프는 보세요. 일의 오른쪽 그래프 x가 일부터 자 이제 계속 커지는 부분에 에프엑스 함수값의 변화를 볼게요. 자, 함수값의 변화를 보면 자, 일일 때 얼마가 나왔죠? 삼에서 계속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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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만 나오고 있네요. 즉, g의 x자리에 무엇만? 계속 삼만 넣을 수 있다. 따라서 지삼이 계속된다라는 얘기가 돼요. 이해되셨나요? 지삼 어디 삼일 때, 아, 일. 즉, 지삼은 일이 되겠죠. 일이 계속됩니다. 이땐 여기 일일 때의 함수값이 포함됐으니까 일이 계속됩니다. 따라서 분홍색 그래프와 초록색 그래프를 이어준 바로 이 일자형의 그래프가 우리가 찾는 합성함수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일 번. 자, 주어진 보기가 복잡한 거에 비해 답은 굉장히 간단하죠. 자, 이 원리 이해됐나요? 이거 정말 중요한 문제니까 이해될 때까지 이거에 대한 비슷한 문제 유형을 각 문제집별로 모두 다 뽑아서 한쪽 옆에 쭉 쌓아놓고 한 스무 문제 정도는 풀어보셔야 이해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보지 않고도 이거 스스로 완벽하게 그릴 수 있을 때까지 해놓으세요. 이 문제는 진짜 중요한 문제입니다. 아셨죠?